배우 LeeYoungAe 씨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공기 바뀐 거 느껴지시죠, 여러분? 예. <laughs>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LeeYoungAe 씨는 공기청정기다. 네, 정면 <laughs> 공기가 지금 굉장히 깨끗해졌어요. 오늘 미세먼지 나쁨인데 이 CGV 지하 2층만은 정말 깨끗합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LeeYoungAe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유재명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 만들어줄 팽팽한 긴장감. 네, 왼쪽부터 봐주시죠. LeeYoungAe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이번엔 유재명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두 분의 믿고 보는 배우분들인데요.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이 함께 하는 나를 찾아줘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김승우 감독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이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2019년 가장 강렬한 스릴러로 찾아온 세 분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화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나를 찾아줘 파이팅! 네, 이것으로 나를 찾아줘 제작보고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LeeYoungAe 씨, 유재명 씨, 김승우 감독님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역시 박수가 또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영화 나를 찾아줘는 2019년 가장 강렬한 스릴러로 관객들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